오, 야, 약간 그래픽이 그랜드 체이스 같다? 아, 그랜드 체이스 후속작이에요. 캐시 샵 가볼까? 우와, 야, 이거 뭐야? 20개 한번 사보자, 20개. 되고 있는 거야? 까는 맛이 안 나네, 이거. 어? 이게 그거 아닌가? 와, 신발 샀다. 어? 와, 야, 장갑 땄어. 어? 야, 머리 났다, 머리. 와, 아! 하의 떴다, 하의. 야, 이제 상의 남았다. 아, 제발. 우편을 봐달라고? 상의를 보냈다고요? 귀여운데? 좀 멋있다, 얘. 게임 괜찮은데? 야, 이게 매니아 게임일 수밖에 없겠다. 이거 한번 맛보면은 계속 할 듯? 야, 이거 같이 해보자, 사람들이랑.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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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아이템, 야, 거의 펫인데, 나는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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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원리 8호. 어? 야, 야, 야! 야, 야! 연출은 끝내고 죽여라. 아니, 연출을.